응.
꺼내, 꺼내 일단?
어, 건.
저희가 중국집 포장을 했는데 <laughs> 이거 아니 이렇게 주셨어요. 박스랑 신문지로 포장을 해서 주셨어.
이렇게 주는데 처음 봤지.
어, 진짜로. 이건 진짜 처음이야.
느낌 있잖아.
근데 우리가 많이 시켰나봐. 젓가락을 네 개 주셨어.
사 인분이라는 거지. 여기 제대로네. 광고 아닙니다.
<laughs> 여기 근데 진짜 가끔 회사 점심시간에 이 집에서 먹는데 기가 막혀 여기.
어. 기가 막혀?
어, 포장부터 근데 남다르잖아. 어. 나 맛집이다 하고 있는 거지.
그러니까 느낌, 느낌 미쳤잖아.
어.
오늘의 첫 끼.
잣.
또 중식 먹으면서 또 재밌게 떠들어 봐야지요.
근데 중식을 먹기 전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어.
뭐죠?
너 찍먹이야 부먹이야? <laughs>
나 찍어 먹고 담가 먹는데?
찍담.
어, 찍담인데. 찍어 먹다가 튀김이 조금 딱딱해졌다.
어.
바로 담아 먹지.
아, 오케이. 나 그렇게 먹어본 적은 없는데. 나는 그냥 처먹이라. 아, 이게 <laughs> 우리 세팅하면서 다 불었어.
<laughs> 아, 그래?
메뉴는 이제 저는 볶음 우동.
저는 삼선 짬뽕. 어제 술을 먹었거든요. 메뉴 선정. 야, 손 다 묻었죠?
지금 수도가 물 나오나? 알겠네.
오늘 씻은데? 역시 찬물이니까 기름이 안 지워지죠? <laughs> 아, 아, 개시려.
어, 진짜. 아, 이건 안 씻는 게 낫겠다.
아, 그냥 먹자. 야, 안 돼! 가! 가! 고양이가 또 우리 거를 뺏어갈 뻔했네. 뺏길 뻔했어.
나 전에 한번 뺏겼어.
<laughs> 고양이한테?
친구, 어, 친구랑 이렇게 상에 밤에 이제 여기서 술 한잔 하는데 상 위에 이제 구운 오징어를 하나 <laughs> 올려놓고 어, 친구랑 잠깐 담배 피고 왔는데 <laughs> 오징어가 사라졌어.
어. 어. 하필 오징어였네.
얘도 사라지고.
자, 일본, 일본에서 핫한 버티면 십억 주는 문제. 샤워실 있고 침대도 있고 따뜻함. 근데 주위에 아무것도 없음. 오로지 맥도날드 햄버거집 안에서만 일 년 버텨야 함. 하루 세 끼고 네 끼고 다섯 끼고 자유인데 오로지 햄버거만 나옴.
음, 무한 리필로 먹을 수 있고.
어. 하지만 햄버거에 토마토 양상추 가득하고 <laughs> 패티도 한우 패티라 영양소 충분해. 야, 근데 일본에서 핫하다 그러지 않았냐? 근데 왜 한우냐?
아, 그러게.
어, 어쨌든 한우든 어 그럼 한우도 와규든 외출 자체가 불가능은 아니지만 보시다시피 외출해봤자 근처에서 눈사람이나 만들고 얼른 들어와야 할 판.
일, 일본산 와규도 맛있어. 어.
외출 자체가 불가능은 아니지만 보시다시피 외출해봤자 근처에서 눈사람이나 만들고 얼른 들어와야 할 판. 핸드폰, 컴퓨터 전부 가능.
음.
인터넷 빵빵. 아내 햄버거 만들어주는 사람은 내 이상형임. 성격도 좋음. 이게 조건이야. 그러니까 일 년 버티면 십억 준다 이거지. 그 자리에서.
이건 돈, 어.
나는, 나는 불가능이야. 나는 불가능하다고 봐.
이거는 난 입장료도 내야 된다고 봐.
<laughs> 왜?
이상형이 있으니까.
아, 이상형이 있으니까?
음. 근데 그분 퇴근하시나? 나 햄버거 만들어주면 퇴근하시나?
근데,
상, 상주 인력이어야 입장료 낼 만한데.
근데 그 사람 약간, 약간 엔피씨 느낌 아니야? 아니, 나가면 아무것도 없는데 퇴근을 얼로 해?
그러니까 퇴근을 못하지 않나?
음.
그럼 내가 보기에 이건 유사 결혼인데.
음, 난 그게 더 그래서 힘들 것 같아. 왜냐면 잘 봐. 조건에서 이상형이라고만 했지 뭐 사귈 수 있다, 결혼한다 이런 조건이 없잖아.
음. 그런 건 없지. 어. 교제는 없지.
어. 근데 뭐 일주일 동안은 좋을 수 있지. 내 이상형은 볼 수 있으니까. 근데 근데 그게 막 계속 지속된다 치면 나도 괴로운 거지. 만나줬지 안 만나?
교제를 못 하는데.
어, 어.
그럴 수 있겠네.
그러니까 정신이 피폐해지는 거야 점점.
너무 사귀고 싶고 그런데 그냥 엔피씨야.
음.
햄버거 만드는 거 빼고 말도 안 해.
그래, 성격만 좋아.
내 이상형은 근데 교제하는 사람이야. 이상형 들어있다고 했으니까.
아, 그러니까 그거는 너가 노력했는데 그 사람이 받아줄지 안 받아줄지도 모르는 거잖아.
아, 그것도 그렇지.
음.
난, 난, 난 나 좋아해주는 사람이 이상형이야.
난 그래서 뭔가 아 이상형 보는 건 좋은데 일 년 동안 보고만 있는다? 아 힘들지 않을까?
음. 근데 사실 우리가 너무 이상형만 얘기하고 있는데 갖춰질 게 다 갖춰져 있잖아.
그렇지. 뭐,
물론 메뉴는 한정적이지만 무한리필 영양소 공급되고 컴퓨터 인터넷 다 돼가지고 게임도 하고 유튜브도 하고 친구 그리울 때는 영상통화 해가지고 술도 한잔하고.
어, 어.
아, 술 못 먹나?
음. 술이 없잖아. 맥도날드만 있다니까? 맥도날드에서 술 파는 거 봤어?
그 맥도날드 사장님 그거 좀 들여놓으세요.
없는 거야. 술 못 먹어.
술 못 먹는 건 좀 큰데 가끔 막 회에다가 소주도 한잔 해야 되고 삼겹살에 소주 한잔 해야 되고 그런 건데.
햄버거 빵에 콜라 먹어야 돼.
벌써 기우는데 나 잠깐만.
우리가 그러니까 물론 일 년 버티면 십억이라는 메리트가 조금 크긴 한데 어, 십억 있어.
어, 맞지 맞지. 십억이 있었구나.
넌 이상형에만 꽂혀서 그런 것 같긴 해. 근데 우리가 코로나 한 번씩 걸려봤잖아.
나 아직 안 걸렸다. 근데 격리는 해봤어. 한창 난리칠 때 밀접 접촉자로 이 주 격리했었어.
아,
끔찍했지.
난 걸려서 일주일 격리했는데 그 일주일 격리도 와 나는 나가고 싶어 미치는 줄 알았어 진짜. 아 물론 밥은 막 자유롭게 먹을 수 있지만 게다가 그건 자유롭게도 못 먹잖아. 햄버거만 먹어야 되는데 못 나가.
그지? 맞아, 먹는 것도 힘들었다.
일주일도 아니야.
음.
일 년이야.
근데 일 년 버티면 십억? 아, 일 년이면 할만할 것 같기도 해.
아 그러니까 나도 그 부분이 조금 약간 기우는 점이긴 한데
정신이야 피폐해지겠지만. 어. 야, 십억 언제 만져봐. <laughs> 월에 이백씩 만지는데.
십억 언제 만져보고 이상형 언제 봐.
그지? 나 진짜 그 이 주 격리할 때도 심심해 죽겠는 거야.
어.
내가 약속을 많이 나가는 스타일이 아니거든? 일주일에 두 개 있으면 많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, 와, 진짜로 안 돼. 이게 나가야만 하겠어. <laughs> 나가, 나가고 싶어.
어, 어, 어.
막 격리돼 있으니까. 그래서 한 번은 친구한테 아 너무 심심하다 이렇게 연락을 했더니 야 그럼 오늘 밤에 페탐 고?
어. 음.
이래가지고 <laughs> 페이스타임 하면서 둘이서 술 한잔 했거든.
어.
그건 또 괜찮더라고. 그렇게 하니까 나가 논 거 같은 느낌? 근데 맥날에선 왜 술을 안 파냐고.
<laughs> 그래 일 년 동안 페이스타임을 할 수는 없잖아. <laughs> 막 페이스타임 하는데 친구들은 막 회 소주 먹고 있는데 너는 맨날 햄버거 먹어야 돼.
더 고문이다 야. 페타를 하면 안 되겠네. 인터넷이 좋고 나발이고 페타하면 더 외롭겠다.
롤 제일 높은 등급이 뭐야?
챌린저.
챌린저 찍고 나오겠네.
내 실력으로 안 돼. <laughs> 그것도 재능이 있어야지.
그럼 딱 이제 영상에 네 나오냐 여기에?
어, 띄워주면 좋지. <laughs>
우리가 항상 얘기하면서 약간 우리끼리 서로 문제를 만들더라고. 근데 최고 내가 할 수 있는 말이 또 하나 있어.
뭐
병원이 없어.
병원
약국도 없고. 아프면 죽는 거야. <laughs>
십억 받고 고치지 뭐.
그럼 개손해 아니야?
Don't even worry about it. 그러게.
십억 받고 그 십억 다 쓰면 손해 먹고 나오는데?
근데 안 아프면 되지.
그치, 안 아프면 되지.
음, 여기 영양소 관리는 잘 된대잖아. <laughs> 아플 일도 딱히 없지 않나? 감염원이 어딨어. 음.
이상형.
근데 그 이상형이 만약 진짜 엔피씨야. 막 대화도 안 하, 못하고 그냥 바라만 볼 수 있어. 그래도 혼잣말 겁나 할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정신병을 얻고 나오지 않겠냐 이거지.
<laughs> 아, 정신병이구나 이게.
음. <laughs> 그 정신병이지.
<laughs>
중국집에서 일 년 버티면 십억? <laughs>
중국집은 할만해.
할만하지 메뉴가.
중국집은 어, 국밥도 팔고 제육덮밥도 팔고 그러니까 남자들은 버틸만해.
음. 그 술도 있잖아.
최고의 환경인데?
어.
중국집이면 무조건이네 이거.
근데 이상, 너 이상형이 뭔데?
내 이상형? 나 근데 기준이 너무 많아.
너네 형이랑 똑같네.
기준이 높진 않은데 너무 많아.
어. 많아? 니네 형도 만담에서 그러지 않았어? 둘 다 만나고 싶다고?
내가 오늘 무슨 옷을 입고 왔는지 알아?
우리 형님께서 또 우리 샤라웃을 해줘가지고.
<laughs> 샤라우트, 샤라우트 스낵타운.
내 볶음밥.
이딴 데서 어떻게 살아?
아, 십억 불가능?
십억이면 살지.
아, 나도 십억인 게 걸려. 십억만 아니었어. 일억이었으면 절대 안 살았는데.
적어도 춘천에선 대장 아파트를 살 수가 있어. 십억이면.
그치?
음, 수도권은 안 되겠지만.
이 십억도 큰 거다.
음.
일 년인데.
그지? 일 년 만에 십억이면 일 년 만에 십억 벌라고 해봐. 어?
화난 거 아니야.
버는 사람이 나올 수도 있잖아.
번 사람이 나올 수도 있다고?
아니, 보는 사람 중에 버는 사람이.
아, 그분도 힘들게 이뤄냈을 거 아니야.
그치, 이거는 이건 불로소득이잖아.
그분 부모님이라도.
불로소득이지.
아, 이거, 이거 노동이지.
노동이야?
<laughs> 이 정도면.
정신노동? 한번 해보고 싶긴 하다.
아, 근데 그 이상형이 에이아이가 아닌 이상 저 여기서 버티고 나가면 <laughs> 십억 있는데.
아, 거기까지 생각한 거야?
연애 안 하고 싶을까?
내가 십억이 당장 생기는데 이제 뭐 어?
어.
먹고 싶은 거 먹을 수 있고.
자기가 햄버거 만들어준 거에 대한 지분도 있다고 생각할 거야. 내 이상형이라면.
그렇게 설득을 해야겠네.
그러니까 십억이 있으면 이제 내 삶도 윤택해지고 여유로워지고 어쩌면 이상형과 <laughs> 결혼할 수도 있, 결혼할 수도 있다는 가능성, 음, 가능성 정도겠네.
그치. 가능성? 삶이 윤택해질지 갔다 와서 망가질지는 모르는 거지. 진짜 정신병 걸려가지고 십억이고 뭐고 쓸 수도 없는 상황인 거지 이제.
아, 아 십억은 써.
알았어?
집 한 채 사면 돼. <laughs> 집 한 대, 어? 딱 사고 포르쉐 딱 예약 걸어놓고
새끼 포르쉐.
그리고 이제 어? 인터넷 방송을 시작하는 거야. 왜냐면 일 년 동안 경력이 없잖아. 이 웬만해서 안 뽑아준다고.
그럼 그치.
근데 야, 이 경험 가지고 자소서 쓰면은 내 카라쿠베 그냥 그냥 들어가겠는데?
그냥 소설을 써서 나와 여기서. 그리고 책을 내.
어? 그거도 좋네.
어, 그럼 되지.
음, 이 안에서 경제 활동을 어떻게 할지 그런 것도 고민할 수 있겠네. 좋은데? 근데 내, 내가 보기엔 제일 난제는 햄버거인 것 같은데?
아, 그래? 난전 햄버거?
이상형도 좋고 십억도 좋잖아. 이거는 거절할 이유가 없잖아.
그렇지. 아, 맞네.
아, 근데 너는 이제 그 이상형인데 바라만 봐야 되는 그게 안 된다는 거고, 나는 햄버거를 진짜 <laughs> 햄버거가 최대 고비인데?
어, 어, 어. 먹는 거?
어.
좀 빡세. 아니, 먹다가 체학이라도 해봐.
음.
또 햄버거 나와야 돼. 또 햄버거 먹어야 돼.
<laughs> 먹고 체했는데 햄버거로 체를 막는다라.
어.
방송을 하면 괜찮겠는데?
라이브? 사람들이랑 소통하고
음. 외롭진 않을 것 같은데? 외롭기야 하겠지만.
공허하겠지. 끝나고 나면 공허하겠지. 하긴 핸드폰도 되고 인터넷도 다 되니까.
야, 근데 내가 못 나가는 거지 다른 사람들이 못 오는 건 아니잖아.
야, 이걸 이렇게 만들어버리네. 문제를 그냥 네가 <laughs> 네 입맛대로 다 바꾸는 거야?
그래야 이기지.
야, 군대도 못 나오는데
휴가도 있고 사람도 있고 짬밥 메뉴도 매주 다르고.
사람이 있는 게 다행이지.
근데 이제 거긴 돈을 안 주잖아.
<laughs> 그치?
어, 우리 때 병장 월급 이십, 너 이십만 원 못 받고 나가지 않았냐? 우리 때 병장 월급이 이십일만 칠천 원 막 그 정도였던 것 같은데. 이 년 버텼는데 <laughs> 월에 이십만 원씩 받았던 시절이 있긴 했어.
그러니까.
일 년 구 개월을 버텼는데.
근데 일 년에 십억이다? 뭐, 근데 게다가 이상형도 있다?
여자가 있어. 맞아.
그러니까 이성이잖아, 이성.
군대는 여자가 없잖아. 어, 이성.
그러니까 여성분들이 이 주제를 할 때는 이제 남자 이상형이 있는 거지.
그지 그지. 남자 이상형이 있어야지. 여자 이상형이 있어서 뭐해.
<laughs> 이상형, 아, 이상형과 십억이 커.
아, 난 햄버거 여전히. 먹을 게 진짜 나 격리 중일 때 배달 음식이 너무 먹고 싶은데 여기 시골이라 배달이 안 와.
어. 아, 아,
진짜 그 그지가 진짜 그 살짝 부실한 격리 지원 물품들이 이 음, 햇반에 삼 분 카레 뭐 라면 이런 거 좀 지겹잖아 먹다 보면.
어. 음. 아, 그치.
그래서 가끔은 이제 어 진짜 전투식량 먹는 느낌이지.
전투식량, 음, 전투식량이잖아.
그래서 배달을 먹고 <laughs> 싶- 먹고 싶어서 이렇게 배달 어플을 딱 켜면 <laughs> 덩덩덩.
다 배달 불가능한 지역.
음 그랬었단 말이야.
아,
먹을 게 그렇게까지 중요한데 나는.
먹는 거 중요하지.
음
이성도 중요한데 먹질 못하면
그치. 아니 뭘 먹고 살아남아야 이성을 만나지.
그니까 어
<laughs> 근데 주위에 아무것도 없어. 아무것도 없어도 돼. 지금 여기도 비슷해. 아무것도 없어.
이상형만 없고 십억이 없을 뿐이야?
<laughs> 이상형과 이십 년을 넘게 버텼는데 <laughs> 십억이 안 나온 거.
이상형과 십 월 이백.
아 근데 내가 햄버거만 안 먹어서 그런가 보다. 햄버거만 먹었으면 이제 십억 딱 따는 건데.
아,
십억씩 어, 한 이십 번 탔지.
이십억
<laughs> 이백억 있지 지금.
자, 제 간다. 도전 도전 자체는 할 수 있겠지. 근데 그것도 있어야겠다. 그냥 힘들어 중도 포기하면 너무 쉽잖아.
응.
문제가.
뭘 또 페널티를 주려고?
어,
뭔데?
뭐 이제 중도 포기하게 되면 당연히 십억은 포기해야 되는 거고.
시급으로 안 쳐주고 그냥 시간 날린 거고.
어, 시급 안 쳐주고 시간 날린 거고 당연히.
응.
음.
이상형이랑 교제도 못하고.
그렇지.
응.
아, 뭔가 손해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? 자기의 선택인데? 그냥 해보면 말고 오면 너무 쉽잖아.
거기서 햄버거만 먹고 있는 거 자체가 인생 손해인데. <laughs>
아, 하기야 시간 낭비긴 하다. 그러니까 시간이랑 바꾼 거지.
그지? 근데 그 시간을 또 알차게 쓰면 모르겠는데, 아, 인간이 그게 되겠냐고 꾸준히.
그러네. 뭐 겨우겨우 아, 그걸 안 알려주는 거지.
뭐.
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를 모르는 거지.
아,
달력 없고 핸드폰에 어플만 되고 시간 없어 그런 거.
아, 며칠이 지났는지 모르는.
어, 모르는 거지. 언제 일 년이 끝날지를 몰라야 힘든 거지.
그 가짜 사나이에서도 계속 뛰는 거 있었잖아.
어. 아, 그래, 그래.
근데 언제 끝날지 모르고 몇 킬로 뛴지 안 알려주고.
어, 어. 어. 그게 사람 의지 꺾는데 최고라니까?
어, 그지 그지. 진짜 정신병 걸릴 것 같아요.
네. 어, 그래, 정신병 걸려.
<laughs> 정신병 걸리겠는데?
십억이고 뭐고 나 죽을지도 몰라, 진짜.
근데 나와서 상담 받으면서 치료할 수 있지 않아? <laughs> 그 상담 치료에 일억 정도는 투자할 수 있잖아.
상, 상담비 일억?
어.
일억 가지고 될라나, 상담비가?
그 오은영 박사님 만나가지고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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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<laughs> 오은영 박사님한테 심리 상담 받게?
어, 업계 최고시니까.
어깨 최고지.
어.
성인분도 해주시나?
가정 박사학위인가?
아, 어, 아.
그거만 있는 게 아니시지 않아? 여러 개 있는 걸로 아는데 박사학위가. 나도 치료 받, 받지 뭐. 오은영 박사님 에르메스 하나 딱 사들고 가가지고.
야, 오년 박사는 에르메스 살 돈이 없어서 그걸 <laughs> 그냥 돈 내고 봐도.
아무튼 나는 치료비 일억만 딱 <laughs> 쓰고 그러면 고쳐지겠지. 일억을 썼는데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일억을 투자를 했으면 병이 나아야지.
그냥 나도 하다가 진짜 너무 힘들어. 이미 정신병이 왔어. 막 막 어, 며칠 지난지 몰라.
<laughs> 근데 며칠 지난지 몰라.
막 벽이 막 말 걸어 막.
음.
진짜 너무 말하고 싶은 마음에 영화 같은 거 보면 그런 영화들 많잖아. 벽에 사람 그려놓고 어 대화하고 그러다 진짜 정신병 와가지고 얘가 막 나한테 말 걸고 아 너무 힘들어서 저 포기하겠습니다 했는데 일 년까지 오 일 남았어.
어, 맞아. 음.
아쉽네요. 삼백육십이 일, 삼백육십 일 버티셨는데 안타깝습니다, 여러분.
그러, 그러면은 거기서 그 박사 죽여도 내가 뭐라 안 할게.
진짜 정신병 더 오는 거지.
<laughs>
살인 충동 있을 것 같아.
그 그만두기 전에 힌트라도 좀 줬어야지. 그러면 자기가 죽고 싶지 않았으면. 네, 어?
진짜 진짜 다시 한번 생각해 이렇게?
<laughs> 그 박사가 만약 그 정도의 사인을 주지 않았다면 당신은 죽여도 무죄입니다.
이게 대충 밖에는 나갈 수 있으니까 밤과 낮은 알 수 있을 거 아니야.
음.
근데 그것도 한 뭐 겨우겨우 세봤자 뭐 한두 달 세다가 가끔 밤낮 바뀌어가지고 막 그러니까 스, 스스로도 헷갈리는 거지.
음, 스, 스스로 그 기록은 할 수 있는 거잖아.
나중에 기, 뭐 길어지면.
며칠 지냈는지 스스로.
그럼 어 어 어 어. 근데 나도 그게 나중에 되면 헷갈릴 것 같아.
하긴 가끔 까먹어서 실 안 하고 군대에서 저녁날 셀 때도 한 번에 아 맞다 이러고 달력에다 한 일곱 개 한 방에 지우고 그랬어.
어 나중에 되면 헷갈릴 것 같아. 어 어 어. 응. 그래 근데 그것도 나, 날, 달력을 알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한 번에 지울 수가 있지. 몇 번 이상형이랑 대화하다 까먹고 막 며칠 지났다.
그지 그지. 다시
<laughs> 그때부터 정신병 오는 거야.
어, 며칠 됐지?
뭐 겨우 아 이거겠지 하고 체크해놨어. 근데 <laughs> 체크해놨는데 난 일 년이 지났는데 안 넘어가는 거야.
어, 다, 다 채웠는데 못 나가.
이때 미치는 거지. <laughs> 어, 미치는 거지.
이게 목적지가 보일 때가 제일 힘들잖아.
그래.
오래 행군하거나 그럴 때 목적지를 지났어.
그래. 야, 어, 야, 다 왔다 했는데 <laughs> 야, 이거 뭐야? 안 끝났네?
와, 근데 이거
되게 아찔한 상황인 거야.
<laughs> 하루하루 피 말릴 것 같아.
그래, 나 저녁할 때 됐는데 저녁을 안 시켜주는 거지.
이, 이 새끼 나 까먹은 거 아니야?
어.
<laughs> 이러면서.
그래서 그때 이제 뭐야 나 그만둘 거야 이러고 내가 한번 내보내줘 했는데 이제 어 삼 일 남았는데 이제
무죄입니다. <laughs> 무죄입니다. 예. 와, 근데 진짜 미칠 것 같은데.
그땐 이상형이 뭐가 없는 거야.
야, 그래서 이거 마무리 어떻게 해야 되냐? 슬슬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은데.
그러니까 딱 정리를 하면, 하면은 나는 왜 안 되냐?
음,
날짜를 몰라.
음, 그지, 그지.
시간 세는 것도 몰라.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정신병 초기 증세가 오고 친구가 없어.
어, 맞아.
사람이 이상형이 있다고 하지만 뭐 한 사람 그리고 일단 병원이 없어.
어, 친구들 못 만나.
약국이 없어. 어.
아프면 이제 치료도 안 되고.
아프면 치료도 안 되고 체했는데 햄버거로 눌러야 돼. 어, 난 그래서 히- 일 년에 십억 준다 해도 나는 그 십억어치보다 더 많은 정신병을 얻어올 것 같아서 나는 못해.
음.
너는 도전해볼 만한 근거가 뭐야?
도전해볼 만한 것들이 일단 시설이 좋아. 화장실, 샤워실, 뭐 침대방, 컴퓨터, 핸드폰 싹 다 어, 빠른 인터넷까지 다 갖춰져 있고.
그렇지, 싹 다 있지. 어.
그리고 내 이상형 말릅
말, 알릅, 말릅.
말릅 거기 있고, 어?
어, 있고.
햄버거 만들어줘 심지어.
어.
거의 유사 결혼이다 이건. 나를 위해 삼시세끼를 챙겨주는.
아.
그렇기 때문에 이제 더 행복해질 수도 있고, 그 일 년을 딱 버티면 십억이 나오기 때문에 이걸 받고 바로 결혼까지 골인을 할 수 있는 내 인생의 탄탄대로가 쫙.
아, 간의 유사 결혼. 어.
근데 제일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건 햄버거.
먹는 것만 조금 걸린다.
어, 먹는 게 아무래도 제일 힘들지 않나.
이거 우리 거 보시는 분들은 이제 우리 말을 우리 말을 듣고 어디가 좀 더 어, 어, 도전해보면 하겠다.
그러게. 어, 어디가 메리트 있는지.
혹은 아, 이래서 안 될 것 같다가 되겠지.
아, <laughs>
열심히 싸워주세요.
음. 근데 재밌게 떠들었어 우리도 실제로.
어, 재밌게 식사는 여기까지 하고 디, 어, 다음 화로 또 디저트를 먹어보면서 새로운 주제를 찾아서 떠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, 다음 화로. <laughs> 끝.